작년 빵에서 출소한 지도 어언 사십칠 년째. 새로운 갓생을 살기 위해 새 마음, 새 출발하기로 다짐했다.
응, 초심 찾음, 응, 새 출발하는 중임. 새 마음, 새 출발, 새 나라의 어린이로 다시 태어났죠? 아, 뭘 쳐다보세요. 아, 뭘 쳐다보시냐고요. 아, 사람이 보자 보자 하니까 보자이 같으세요? 아, 배고프다. 빵 사 먹으러 가야지. 안녕하세요. 존나 스티커 봐야지. 아, 존나 안 보여. 안녕히 계세요. 아? 안 훔쳤어요. 아, 안 훔쳤다고요. 아, 뭘 훔쳐. 아, 안 훔쳤다고요. 아, 스티커 봤어요. 아, 잼민이 아니라고요. 무시하세요? 잼민이 무시하세요? 이 인터넷에 올려요. 이 유튜브에 다 올릴 거예요. 영상 찍어서 다 올릴 거임. 아, 왜 도둑 취급하세요. 개킹받네 진짜. 계열받네. 응, 안 훔쳤죠. 응, 안 훔쳤죠. 응, 어쩔 티비죠. 저쩔 티비죠. 응, 쿠쿠루 삥뽕이죠. 응, 쿠쿠루 삥뽕. 안물티비, 안국티비, 내절티비. 화났죠? 개킹받죠? 계열받죠? 응, 죽이고 싶지, 못 죽이지, 못 때리죠. 휙휙휙. 회오리건법? 응. 슉슉슉슉 피했지롱. 응, 응, 못 때리지? 응, 니 포켓몬 띠부실 성원순. 당근에 오천 원에도 안 팔리죠? 응, 니는 단대기 빌런이죠? 응, 니 얼굴 마임맨? 이거 무슨 손가락이게? 이거 무슨 손가락이? 무슨 손가락이? 응, 두 번째 손가락이죠. 뻑키 아니죠? 욕한 거 아니죠? 근데 지금 표정 개썩었죠? 개킹받죠? 따로 들고 온 빵이나 먹어야지. 에이, 따로 들고 온 크로플이나 먹어야지. 응, 슬라임이죠? 속았죠?
안녕하세요. 실시간 킴빵빵 뽀롱 뽀로롱입니다. 네, 작년에 삼십오 년 만에 출소했고. 아, 징계? 전 좀 그런댕. 알겠어요. 그럼 님부터 시작하세요. 네? 아니거든요. 저 이제 그런 거 안 해요. 네? 망해서 그냥 편집도 하지 말까 망설이다가 빵댕이라면 견뎌줄 것 같아서 그냥 올렸어요. 그냥 영상 껐음 좋겠다. 으.
아, 뭘 경찰을 불러요. 아, 아, 또 빵 가기 싫은데. 아, 빵 돌려드리면 되잖아요. 아, 이거는 슬라임이라고요. 슬라임 또 있는데 보여드릴까요? 나 이거 하려고 붕어빵 슬라임도 샀는데 슬라임 먹방이나 할걸. 개망했지? 어쨌든 빵 돌려드렸으니까 이거 훔친 거 아니잖아요. 그죠? 경찰 안 가도 되죠? 아니, 경찰 안 가도 되잖아요. 아, 돌려드렸잖아요. 훔친 거 아닌 거잖아요. 제가 안 먹었잖아요. 안 뜯었잖아요. 스티커만 봤잖아요. 성원숙 나왔잖아요. 이 성원숙 드리면 되잖아요. 이거 당근마켓에서 오천 원도 안 팔리지만 어쨌든 파시면 되잖아요. 아, 진짜 개짜증나네. 아, 놓으세요. 아, 놓으세요. 아, 놓으라고. 아, 이거, 이거 폭력이, 폭력이 폭력했어. 아, 개 아픔, 개 아픔 폭력했음.
나 문신 있음, 나 문신 있음, 나 이거 문신 있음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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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이거 금 가면 이거 진짜 손해배상 청구할 거임. 아, 고발할 거임, 신고할 거야. 너라고요, 진짜. 뭘 쳐다보세요.